천주사적 반란의 전모를 밝힌 곽정환 회장의 사필귀정. 참아버님의 후계자, 제4차 아담권 시대의 중심인물. 아버님은 섭리 진전에 따른 각 시대마다 섭리의 의미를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도 섭리의 때를 실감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4차 아담권 시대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4차 아담권 시대에 대해 처음 말씀하신 것은 가정연합이 출범한 1997년 4월 10일 이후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계 기독교 통일신령협회 시대를 지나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시대를 개막하면서 비로소 제4차 아담, 제4차 아담권 시대를 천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아버님은 1998년 7월 19일 미국 뉴욕 맨해튼 센터에서 현진님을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세계부회장으로 취임토록 하셨습니다. 그날 아버님은 축사를 통해 오늘과 같은 모임은 통일교회 역사에 있어서 혹은 선생님의 일생에 있어서 처음 있는 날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셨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 있었다면 이런 날이 있기를 얼마나 고대했겠는가라는 표현으로 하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어서 아버님은 현진님이 섭리 일선에 등장한 것은 곧 복귀 섭리 완성과 동시에 하나님, 아버님, 현진님으로 이어지는 공적 책임 임명은 천주사적인 이변이라고 섭리사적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3차 아담으로서 현진님에게 섭리의 바통을 건네주시면서 하늘의 직계자녀가 가정을 중심하고 제4차 아담 승리권을 이어받아 여기서 출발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놀라운 것이라고 감탄하셨습니다. 이어서 타락 한계선을 넘어서서 4차 아담권 탕감의 해방시대로 지상천국 시대로 넘어갈 수 있는 경계선에 섰다는 것이 놀라운 것이라고 거듭 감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버님은 현진님의 섭리적인 책임과 역할에 관해서 아버지가 이루지 못한 것까지 이뤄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보다도 수천 배 수만 배 낫기를 바란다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날 취임식에서 아버님은 감회 어린 어조로 임명장을 낭독하시고 현진님에게 직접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세계부회장 임명장을 수여하셨습니다. 이날 현진님은 20분 정도 취임사를 하였지요. 현진님은 참부모님의 수고로운 노종의 많은 부분을 회고하였고 특히 아버님의 댄버리 영어살이를 말씀하실 때는 목이 메어 말씀을 잇지 못하고 몇 차례 눈물을 닦아내어 장내 분위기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진님은 가정연합을 이끌어갈 책임 과제를 명확하게 선언하였습니다. 첫째는 교육 분야로 초창기부터 뜻길을 걸어온 1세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신다는 것. 둘째는 통일가 2세들을 소생시키고 세계 젊은이들을 위한 새로운 비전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현진님은 역사의 기점에 서 있는 이 시점에서 저와 함께 일어서서 퇴락의 세계를 희망과 생명의 세계로 다시 인도하기 위해 도전하자고 하면서 2000년대는 다시금 인류가 하나님의 심정의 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역사 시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며 취임사를 마쳤습니다. 현진님의 말씀에 참석자들은 가정연합의 미래에 무한한 희망을 느끼며 환호와 힘찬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날의 감동이 살아있는 현진님의 가정연합 세계부회장 취임사를 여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참부모님, 내외 귀빈 여러분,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신사숙녀 여러분, 세계적인 조직의 부회장으로 선임받아 오늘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저로서는 큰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가정연합이 제 아버님의 생애 노종의 마지막 결실을 나타내기에 이번 선임은 제게 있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하나님을 중심한 가정의 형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고자 하시는 제 부모님을 궁극적으로 도와드리는 것이 제 삶의 목표였습니다만 오늘 이러한 선임으로 저는 제 부모님의 구세활동에 마침내 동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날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늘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러한 따뜻한 환영과 여러분의 깊은 성원과 지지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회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새로운 천년을 맞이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3년간에 걸친 노력이 전 세계에 걸쳐 긍정적 변화를 위한 씨를 뿌려놓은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세계는 전쟁, 사회윤리적 쇠락, 그리고 가정의 붕괴 등의 문제들로 씨름하고 있습니다. 매일 우리는 지역주의적, 인종주의적, 민족주의적, 심지어 종교적 갈등에 대한 이미지와 뉴스의 홍수에 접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갈등들은 인간 세계에 대한 냉소와 패배주의의 불꽃을 일으키며 전 세계에 걸쳐 우리들의 지역사회에서 혹은 심지어 우리 자신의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높은 이혼율과 10대들의 임신, 마약 복용, 청소년 범죄, 그리고 에이즈 등의 놀라운 통계 수치들은 이러한 비참한 상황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맹공의 실질 희생자는 바로 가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중심한 가정을 확립하여 세계 평화를 달성하고자 하는 가정연합의 사명이 오늘날 이 세계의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제 아버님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인류의 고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비참한 상황을 해결할 열쇠가 바로 하나님을 중심한 이상적 가정, 곧 참가정의 형성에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아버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그 완전한 형태로서의 가정은 하나님 이상의 최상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기초적 사회 단위 안에서 개인으로서 남녀의 목적은 그들이 부부를 이루고 그들 사랑의 열매인 자녀를 낳게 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나아가 그때에 비로소 자녀, 형제, 부부, 부모 관계의 형태로 표현되는 모든 심정권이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이고 인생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다른 누구의 자녀, 형제, 부부, 그리고 부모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가정 내에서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심정적 관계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정적 관계들은 우리에게 믿음, 신뢰, 복종, 연민, 용서, 겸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없는 참사랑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바로 가정 내에서 우리의 사회의식이 자라나고 우리의 세계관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만일 이러한 근본적 사회 단위의 결함이 생긴다면 그때에는 그것이 전 인류 사회와 세계 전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에 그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최초의 인간 가정에서 뻗어나온 문제들은 인류 역사를 거쳐 종족, 민족, 그리고 세계를 더럽혀 나왔습니다. 제 아버지는 인류의 첫 가정을 복귀해 인류가 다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지난 60년간 지칠 줄 모르고 수고해 오셨습니다. 제 부모님이 지난 3년 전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을 탄생시키기까지 감당하셔야만 했던 십자가는 이루 말할 수 없고 그 누구도 겪지 못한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아들로서 저는 그분들이 감당하셨던 희생을 너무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 부모님은 당신께서 그토록 절실히 도와주고자 했던 무리들의 손으로부터 주소와 무고 그리고 심지어 영어살이까지 견뎌내셔야만 했습니다. 저는 제 아버님이 댄버리 교도소에 들어가시기 위해 이스트가든에 있는 저희 집을 떠나셔야만 했던 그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당시 겨우 14살이었고 저는 그때 아버지를 모욕하고 급기야 투옥해버렸던 미국에 대해 얼마나 큰 분노를 느꼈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또한 제 아버님이 당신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은 미국을 더욱 더 축복해 주실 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시는 가운데 저와 제 형제 자매들을 어떻게 위로하셨는지도 기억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제 부모님이 생애에 걸쳐 당하셨던 만큼의 박해를 견뎠던 사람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어느 누구에게도 모진 감정이나 일말의 악의도 갖고 계시지 않습니다. 선구자의 길을 걸으시면서 제 부모님은 굽힘없이 오늘날 우리를 위한 길을 닦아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길이 닦아지기까지는 그 대가로 많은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야만 했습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세워지기까지 커다란 고난의 내용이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 오늘 이러한 저의 선임을 저는 너무도 값없이 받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습니다. 삶의 시련을 아직 더 겪어야 될 젊은이로서 저는 아직 배우고 준비해야 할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에 있어 부족한 점을 저는 젊은 패기와 아울러 부모님을 돕겠노라 굳게 다짐하던 강한 열망으로 보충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제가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두 가지 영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영역은 교육 분야입니다.
아들로서 저는 제 부모님의 위대한 생애를 직접 목격할 수 있는 행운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현재의 식구뿐만 아니라 초창기에 많은 식구들이 보여주셨던 헌신과 신앙에 늘 감명을 받아왔지만 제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신앙, 사랑, 복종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려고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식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모님이 살아오신 기준을 곁에서 상세히 접했을 뿐 아니라 제 자신이 그러한 기준에 맞추어 살려고 몸부림쳐왔기에 저는 제가 그러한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지도와 협조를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젊은이로서 저는 통일가의 2세들을 소생시켜야 될 뿐만 아니라 세계 젊은이들을 위한 새로운 비전을 제공해야 하는 명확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2세들이 통일가는 물론 세계의 희망의 원천이라 굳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부모님 업적의 직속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체계적인 교육 및 개발 과정이 완비되지 못해서 이들 젊은이들이 통일가의 상속자로서의 생득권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이들이 환매를 느끼고 탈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화와 사랑의 세계를 이루는 데 있어서 역사적 인물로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할 수 있도록 이 세들을 다시금 고무시켜서 현재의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것을 굳게 서약합니다. 이러한 2세 젊은이들을 키워서 하나님의 이상을 대표케 할 때에 그들은 세계의 젊은이들 앞에 새로운 대안적 삶의 기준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난 3년에 걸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은 합동축복식과 제사약식뿐 아니라 학문, 종교, 정치, 언론 등의 분야에서 화합과 이해를 증진시키고자 하는 수많은 노력을 통해 수억 생명들에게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짧은 역사를 지닌 조직이 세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이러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일은 그 전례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가정연합의 성공은 평화와 조화의 새로운 세계 건설을 위한 초석으로서 하나님을 중심한 가정을 창조하기 위함이라는 취지문에서 그 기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구호를 가슴 깊이 새기고 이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파시켜 부모님 일생의 사명을 완결지어드리기 위해 저와 함께 앞으로 전진해 나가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정연합 회원 여러분, 우리는 새 시대의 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뿌리는 것은 미래에 거두어드리게 될 것입니다. 역사의 기점에 서 있는 이 시점에서 저와 함께 일어서서 퇴락의 세계를 희망과 생명의 세계로 다시 인도하기 위해 도전해봅시다. 우리가 새로운 천년에 들어서는 이때에 60억 인류가 죄악과 증오, 갈등의 무거운 멍에로부터 해방되어 기뻐 노래할 수 있는 그 한날이 올 것을 확신하면서 다 같이 앞으로 전진합시다. 2000년대가 다시금 인류가 하나님의 심정의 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인류 역사의 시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통일세계 1998년 8월호 54에서 58쪽.
그로부터 20여 년간 현진님은 하나님 아래 한 가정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선두에 서서 노심초사해 오셨습니다. 현진님은 하나님의 이상을 단 한마디로 요약해서 One Family Under God을 이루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앞서 현진님이 자신만의 언어로 말씀하는 것에 크게 감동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실은 현진님의 탁월한 능력에 대해서 제일 감동하신 분은 참아버님이었습니다. 내가 보니까 그 양반도 소질이 많더라고요. 원고 쓴 것을 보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하버드를 알아줘야 돼요. 어쩌면 전후를 다 맞게 해가지고 모든 결론이 One Family Under God으로 이론에 맞게끔 돼 있어요. 학, 박사, 대학 총장 몇백 명이 모이더라도 감탄할 수 있는 내용을 단시간에 짜가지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만큼 훈련이 돼 있어요. 문선명 선생 말씀 선집 608권 124쪽 2009년 2월 21일. 더 나아가 아버님은 하나님 아래 한 가정이라는 비전으로 통일천하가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One Family Under God이라는 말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One Family Under God, 하나님의 생명의 뿌리가 거기에 뻗어 있습니다. 그런 해석을 해야만 사랑의 이상 상대를 찾을 수 있는데 그 사랑의 이상 상대를 발견하지 못하면 통일천하가 불가능합니다. 문선명 선생 말씀 선집 613권 255쪽 2009년 7월 7일. 현진님은 2009년에 하나님 아래 한 가정의 비전을 세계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글로벌 피스 재단을 창설했습니다. 그리하여 괄목할 만한 성과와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겪어야만 했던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만 현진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현진님은 언제나 섭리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계셨던 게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필코 이뤄드리겠다는 사명감으로 무장하고 살아온 것이지요. 아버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꿈을 현진님 당신의 꿈과 책임으로 여기면서 수없는 고난을 돌파해온 것입니다. 글로벌 피스재단 창설에 이어서 2017년 12월 2일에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가정평화협회를 창설했습니다. 현진님은 그 기조연설에서 이 창설대회의 주제는 하나님 중심의 가정에 기초한 새로운 영적 의식의 창조이며 이 주제는 가정평화협회의 비전을 잘 담고 있고 현재 세계가 직면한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 간단하면서도 심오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변혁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글로벌 피스재단의 노력과 그 사명을 보완할 수 있는 새로운 기구로서 가정평화협회를 창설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현진님이 제시한 현 세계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 간단하면서도 심오한 해결책의 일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 메시지에는 참아버님의 평생의 노력을 이어나가겠다는 현진님의 강한 결의가 있고 1998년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세계부회장으로 취임할 때의 약속, 곧 하나님 중심의 가정을 통한 평화 이상 세계 실현이라는 하나님의 꿈을 이뤄드릴 수 있는 비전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각성의 필요성. 선진세계의 세속적인 물질 문화는 종종 자기 희생이나 자기 통제, 지속적인 인간관계보다도 즉각적인 만족을 더 강조합니다. 소셜미디어와 비인간화를 야기하는 인터넷 가상세계의 등장에 힘입은 광적인 이기주의의 풍조가 우리를 곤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술 발전으로 인한 사회적 영향에 대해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풍조가 자기 성찰과 대인 관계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걱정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기술이 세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여론이 커지면서 인간의 영적 의식에 기초한 삶의 근본 의미와 핵심을 파괴하는 기술 문명 주도의 유토피아 이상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영적 의식은 인류 역사상 새로운 차원의 깨달음을 얻게 해준 모든 대각성의 토대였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팍스 몽골리카에서부터 유럽의 종교개혁과 계몽사조에 이르기까지 종교, 상업, 사상의 자유와 그리고 개인의 공과와 재능의 중요성에 대한 보편적인 이상은 태동되고 육성되고 발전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근본 인권과 자유의 이상을 주도한 미국을 탄생시키고 서구 문명을 형성한 이상으로 인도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념비적인 발전을 촉진한 것은 언제나 영적인 진리를 찾는 노력이었습니다. 선진 세계의 새로운 영적 의식의 부재는 인종, 종교, 경제, 사상, 극열 당파주의 등의 영역에서 주요한 사회적 균열을 일으키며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된 국가들의 사회조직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부와 기술, 풍요로운 상품과 서비스 등은 육체적인 요구에는 응할지 모르나 진리와 가치를 추구하는 정신의 열망을 결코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우리의 영혼을 각성시켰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한 가정의 중요성. 가정은 우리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육체적, 정서적, 영적인 요소들을 제공하는 가장 기초적인 사회 단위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인간으로서의 경험을 놓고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상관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태어나고 개성체로 성장하며 무엇보다도 가장 심오한 인간관계들을 형성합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 등의 단계에서 의미 있는 모든 변혁을 위한 자연스러운 출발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진리와 정의와 선의 근원이시기에 이러한 이상들을 반영하는 가정을 형성하는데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축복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근본적인 인권과 자유의 이상은 사람이 세운 어떤 기관에 의해서가 아니라 창조주에 의해서 부여되었듯이 인간의 완성은 하나님의 목적과 일치되었을 때만 가능합니다. 참된 자유와 인간의 선천적 가치는 영혼과 양심의 지시를 자각하고 따를 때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들이 먼저 조성되고 체험되는 곳이 바로 가정이며 이어서 사회와 국가와 세계로 공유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정들을 통해서 인류는 각성될 수 있고 평화와 공영의 세계를 건설하는 데 적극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가정이야말로 보편 원리와 가치가 실제가 되고 하나님의 진리와 정의와 선이 구현되는 곳입니다. 이와 같은 가정의 변하지 않는 본연의 목적은 하나님 중심의 가정 안에 기초한 새로운 영적 의식의 창조라는 창설 주제의 핵심이 됩니다. 선친의 유산을 계승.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은 저에게 매우 의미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의 남녀와 가정과 신앙 전통과 단체들을 대표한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나님 중심한 가정을 육성하겠다는 결의를 하며 인류를 위한 이정표를 세우는 날입니다. 한편 이 창설식은 개인적으로 선친의 평생의 노력을 이어가겠다는 제 자신의 결의를 의미합니다. 선친은 모든 인류를 하나님을 중심한 가정으로 인도하는 세계적인 운동을 위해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을 창설하셨습니다. 선친께서는 대중연설 중에 이렇게 종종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궁극적 목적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참사랑을 중심한 이상 가정의 완성을 통해 하나님과 한 가족을 이루어 살면서 기쁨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선친께서 이 사명을 가르치고 실현하고자 애쓰는 가운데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셨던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선친은 인류가 다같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찾으라는 하나님의 소명에 전생애를 헌신하셨습니다. 단지 하나의 민족 또는 하나의 신앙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선친은 많은 대중들에게 자주 오해를 받으셨고 이기적인 의도를 가진 자신의 지지자들로부터도 때때로 이용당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선친은 끝까지 하나님과 인류에 대한 당신의 결의를 확고히 하셨습니다. 저는 아들로서 그리고 같은 꿈을 공유한 사람으로서 이 꿈이 반드시 결실 맺도록 할 것입니다. 제가 1998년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세계부회장으로 임명되었을 때 저는 하늘과 인류 앞에 하나님 중심의 가정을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천국을 건설하겠다는 제 부모님의 꿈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비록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선친이 세우신 본연의 사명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조직을 통해 활동할 수는 없지만 오늘 저는 가정평화협회를 창설함으로써 그 약속을 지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성운동은 선친의 삶의 생명을 불어넣은 본연의 비전, 즉 하나님 중심의 가정을 통한 평화 이상 세계 실현이라는 하나님의 꿈을 전진시킬 것입니다. 행동 요청. 오늘 우리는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인간의 영적 의식의 또 다른 대각성을 위한 기회로 무르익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신성해야 할 가정이 우리 눈앞에서 현대 문화 속에서 작용하는 많은 파괴적인 세력들에 의해 무너지며 사회를 결속시켜온 기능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한 이상 가정은 가정의 신성을 회복하고 본연의 창조 목적에 정렬함으로써 인류의 모든 긍정적인 발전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런 가정 없이 인류는 이 시대의 도전을 감당하고 자녀와 후손을 위한 밝은 미래를 건설할 수 있는 도덕적인 명확성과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인간 사회가 가야 할 길은 우리가 이 진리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인류가 종교와 인종과 문화와 경제적인 갈등으로 인해 점점 더 분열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공통의 목적을 찾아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로 존중받는 세계를 이루기 위해 협력해야 합니다. 신앙과 양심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교리와 이데올로기의 차이를 초월하여 세계의 위대한 종교 전통의 유서 깊은 가르침에 담겨있는 보편 원리와 공통 가치를 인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인류의 영적 의식이 공통의 창조주를 향하도록 계몽하고 각 가정에서부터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정의 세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합니다. 가정평화협회의 공식 출범에 있어서 저와 함께 손을 잡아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함께 거하실 수 있는 가정과 하나님의 빛과 평화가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가정을 세움으로써 평화의 시대를 함께 열어나갑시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정평화협회 창설 기조연설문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현진님은 20년을 하루같이 하나님의 꿈을 성취해드리고자 불굴의 신념으로 최선을 다해오셨습니다. 현진님께 미안함과 더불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지금도 제 귓가에 메아리처럼 맴도는 것이 있습니다. 아버님께서 현진님에게 부탁하신 한마디입니다. 아버지가 이루지 못한 것까지 이루어 달라 하신 유언과도 같은 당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아버지요, 스승이요, 왕이신데 아직까지 왕 노릇을 못하고 아버지 노릇을 못하고 스승 노릇을 못하신 것을 아버님은 당대에 하나님이 기뻐 안식할 수 있는 효자, 충신, 성인, 성자의 가정, 인류 앞에 본이 될 수 있는 참가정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 바쳐드리겠노라고 학수고대하던 기원제를 목전에 두고 홀연히 성화하셨습니다. 기원제를 중심하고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천일국의 승리의 깃발을 꽂고 조국 광복의 한날을 기약하신 아버님.
아버님께서 그토록 바라시던 기원절은 물론 죄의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 없는 창조본연의 세계인 제4차 아담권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가 있다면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참아버님께서 일찍이 열어놓으신 제4차 아담권 시대에 참아버님의 유업을 맡아 숙명적 사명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바로 현진님입니다. 현진님은 하나님과 참아버님과 종작으로 바로 정렬된 장자요 제4차 아담권 시대의 중심 인물입니다. 모든 축복가정은 물론 특히 2세, 3세를 비롯한 미래 세대들이 반드시 현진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참아버님의 유업을 완성해야만 합니다.